네, 지금부터는 이제 투자 가치 높은 지역에 대한 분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역 강남구 역삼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원룸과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입니다. 위치는 이 호선 역삼역에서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현재 시세 삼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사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자, 테헤란로의 중심 역삼동에서 만나보는 오피스텔입니다. 자세한 소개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강남권에서 가장 핵심적인 노선 바로 이 호선 아니겠습니까? 이곳 이 호선 역삼역을 도보 이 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오피스텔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 역삼동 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주거지가 있고 준주거지가 있고 상업지역이 있을 텐데, 이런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 같은 경우가 오피스텔이 구성될 수 있는 지역들, 그리고 또한 높은 땅값들의 상승분들이 기록되는 지역입니다. 이런 지역들에 투자할 수 있는 오피스텔이 되겠는데요. 자, 주변의 역삼역 주변으로 해서 강남역이라든가 또는 삼성역, 선릉역까지 이동이 굉장히 원활하기 때문에 어, 이런 지역들의 임차 수요 풍부한 모습, 그리고 역세권 라인들의 생활 인프라가 풍부한 모습들에서 굉장히 큰 장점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강남권에서의 다양한 개발 호재들, 뭐 서초대로 개발 사업부터 경부고속도로 지하라든가 또는 삼성역의 복합 환승센터, 영동대로 지하 사업들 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다양한 개발 호재들 중에서 강남권에 가장 대표할 수 있는 마이스 산업단지가 조성되는 많은 인구와 일자리 인구가 창출될 수 있는 개발 호재를 따라서 지가가 꾸준하게 상승할 수 있는 모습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곳입니다. 바로 강남권 라인들은요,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지적도에서 상업지역 비율이 월등히 타 지역에 비해서 높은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다양한 업무시설들이 일치할 수 있고 이런 대형 업무타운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일자리가 가장 전국에서도 많은 지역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탄탄한 일자리 수요를 뒷받침할 수 있는 수요들이 꾸준하게 창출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 바로 강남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천이십 년 공시지가 상승률을 항상 매년마다 상위권에 지금 평균을, 서울시의 평균을 웃도는 지역들이 바로 강남 삼 구인데 그중에서도 강남구가 월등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더욱이 이곳에 강남구에 지금 거주하는 인구의 밀도 비중을 살펴보시면은 일 인 가구의 비중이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인 가구뿐만이 아니라 이 인 가구까지 포함을 한다면 약 칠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구 비율을 강남구에서 어, 해소하고 있기 때문에 일 인, 이 인 가구가 선호할 수밖에 없는 구조, 선호할 수밖에 없는 부동산의 공급들을 공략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점 오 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역삼동의 오피스텔이 해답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역삼동은 지금 현재 역삼역 이 호선을 이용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구 호선과 칠 호선, 삼 호선 그리고 신분당선의 연장선 사업을 따라서 굉장히 다중역세권으로서의 그런 환승이 가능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울러서 동쪽으로 이동하신다면 삼성역 주변에 국제의료 복합지구 개발 사업지가 위치하고 있어서 앞으로 이곳에 다양한 어, 수많은 직종의 그런 업무 타운들과 그리고 또한 개발 사업들, 마이스 산업의 중심지가 될 수 있는 요소를 많이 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로도 테헤란로 같은 경우에는 벤처 산업벨트, 어, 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업무 지역이죠. 테헤란로가 위치하고 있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역삼동의 직장인들의 수요는 너무나도 풍족하고요. 강남역 상권뿐만이 아니라 어, 삼성역, 코엑스 상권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수요층만 따져보더라도 뭐 법인이 투자하셔서 뭐 이런 외국인 바이어들의 그런, 어, 거주할 수 있는 지역들로 이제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기도 하고, 다양한 직장인들이 선호하기 위한 그런 임대 수요들, 임차 수요들을 그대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으로 역삼동을 많이 선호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국제교류 복합지구 개발 사업이 어, 강남권의 대표적인 향후 십 년 동안에 어떻게 보면은 이곳에 어, 꾸준한 일자리 창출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업무시설 마이스 산업이 이곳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생산 유발 효과만 하더라도 삼조 육천억 원 정도 구성이 되고 고용 창출 효과 약 사만여 명 정도, 그리고 또한 향후 오 년, 육 년 동안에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는 창출 효과 백이십만 명 이상의 그런 고용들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대규모적인 강남권에서 삼성역을 필두로 하는 어, 잠실과 더불어서 이곳의 개발 사업들 축구장 면적의 약 열한 배 정도의 규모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은 어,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사업, 사업이 같이 함께 이루어질 것이고요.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센터 지비씨라고 하죠. 가장 대표적인 사업인데요. 어, 오십 층 규모의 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될 것이고 이곳에 경제적인 파급 효과 이백육십오조 원 정도가 구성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영동대로 지하 사업도 지금 현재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 조성 사업이 이루어지는데 지하 공간, 어, 철도 중심의 그런 환승센터가 조성이 될 것이에요. 지금 삼성역 주변으로 해서 지티엑스가 무려 두 개 노선이 들어갈 것이고 어, 케이티엑스뿐만이 아니라 또 시, 어, 그런 그 광역 철도망들이 이곳에 들어가기 때문에 환승센터 그리고 또한 시민 편, 시민들의 그런 편의시설들이 같이 함께 상업과 공공이 같이 함께 진행되는 어, 모습들로 대규모의 지하도시가 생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코엑스의 지하와 그리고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센터의 지하 공간이 같이 함께 연결이 되면서 이곳 삼성역 주변에 복합적인 대규모 상권 그리고 대규모 공공시설들이 들어갈 것으로 예정을 하고 있고요.
자, 교통호재도 굉장히 많죠. 신분당선의 연장선 지금 신사역까지 일 차 구간 공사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 한남 뉴타운을 지나서 용산 그리고 또한 북부 연장선 서울역까지 계속 연장선으로 이 호, 아, 이 차 구간, 삼 차 구간이 연장될 것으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분당선은 정말 고급 주거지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업무타운까지의 접근성이 더욱더 용이해지는 황금 노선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또 삼성역 주변으로 해서 지금 현재 지티엑스 A 노선과 어, 그 C 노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려 두 개의 지티엑스 노선이 들어가는 곳이고요. 그리고 위례 신사선이 또 동남권에서 대표적인 어, 교통망이 형성되는 곳이기 때문에 자, 이 모든 역세권들이 다 이 호선 역삼역과 환승이 가능한 지역들이고, 이곳에 따라서 주변의 교통 편의시설이 훨씬 더 좋아지는 모습까지 함께 기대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강남구 역삼동에서 만나본 오피스텔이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부동산과 관련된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공이 이육삼팔 삼천구백구십사 번 문자샵 삼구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어, 물건 같은 경우는 투자 전략 어떻게 세워봐야 될까요?
자, 투자하실 때 가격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다 그랬는데 어느 정도 소액인가? 약 삼천구백에서 오천사백만 원의 소액으로 오피스텔 투자할 수 있는 투자 전략 함께 세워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매매 금액은 삼억 이천사백에서 사억 오천구백만 원까지 뭐 평형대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전세를 놓으신다면 소액 투자가 가능한 강남권 초역세권 오피스텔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세를 받으신다면 약 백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의 월세 수요 충분하게 공실률 걱정 없는 금액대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대출 금액, 뭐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굉장히 또 부담감이 없겠죠. 그래서 대출을 활용하신다면 약 팔천사백에서 일억 이천만 원의 소액으로 월세 투자까지도 가능하시겠습니다.